네, 예, 제가 지금 서 있는 이곳은 강원도 영월읍, 영월군 영월읍 그 정양리 산 일의 일 번지 정양산성, 속칭 왕검성입니다. 이 왕검이라는 것은 우리 단군조선에 나오는 왕검, 단군 왕검을 가르치는데, 사실은 이것이 왕이란 칭호로, 제왕이라는 칭호를 얘기한 것이고, 이 정양리도 이 제왕과 관련이 깊습니다. 북경에 그 가면은 천안문 광중에 정양문이 있는데 황제가 드나드는 그런 문이고, 그래서 정양이라는 이름 자체가 심상치 않고 왕검이라는 이름이 심상치 않습니다. 여기는 상당히 그 정리사성이 약간 일 점 일 킬로미터의 거대한 석성의 벽을 쌓는데, 바로 남한강과 동강에 합류하는 그 지점에 이 성을 구축한 것이죠. 그래서 저는 이 성의 일부 학자들은 신라 때 축성한 걸 보지만은, 저는 이미 고구려 장수왕시 약 오 세기 그 후반에 이쪽에 진출한 고구려가 거대한 성을 쌓아서 이 한강을, 남한강을 장악하기 위한 성이 아니겠는가. 여기서 얼마 안 떨어진 곳에 이제 영춘 원자성이 있고, 영춘 얼마 떨어지지 않은 곳에 단양 적성이 있습니다. 다 고구려 영토에 있기 때문에 여기에 거대한 성을 구축해서 이 수로를 장악한 그런 성이 아니겠는가 보여주고요. 이 성은 상당히 그 이, 에, 일부 학자들은 신라 때 에, 축성이라 하지만은 성의 밑, 밑에 부분을 보면 상당히 그 돌을 다듬어서 벽돌처럼 만들어가지고 쌓은 흔적이 많이 보이고, 그 돌 자체가 워낙 이게 전판항이라 짧지만은 그래도 그걸 다듬어서 고구려식으로 추론하고 이런 것들이 에, 저 만주에 있는 그 저희 원효산성, 그다음에 저 대성산성, 평양성 혹은 이런 성들과 일맥 그런 어떤 축성 양식을 보여주고 있고요. 예, 그리고 하여간 예, 지금 보이는 저 뒤에 부분은 곡성이라고 그래서 예, 이렇게 둥그렇게 곡성해서 망루 겸 적의 동체를 살피고 했던 아주 고구려식 아주 성이기 때문에 굉장히 중요한 성입니다. 일부 성이 많이 무너졌습니다만 지금 영월군에서 복원 조치를 하고 있고, 앞으로 여기를 갖다 관광지로 개발하려고 하는 그런 움직임이 있습니다. 이 성은 정말로 지금 한반도 내에서 특히 남한강과 일대, 그 소백산맥 일대에서 잔존한, 예, 유전한 예, 고구려 석성, 또 신라가 이어서 굉장히 관방을 삼고 해서 굉장히 중요한 삼국시대의 요충으로, 유적으로 평가됩니다. 감사합니다.